First blood.
반갑습니다, 유튜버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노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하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 랭크 tier는 사령이었는데 조금 이제 유튜브도 찍고 하는데 사령이기는 부끄러워가지고 이틀 동안 폐관 수련하듯이 랭게임을 돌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령 오에서 지금 사령 일 이제 전설 승격전까지 와가지고 이제 승격전에서 한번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The enemy is banning. Your team is banning. Is banning.
일단 니값대로 가야죠. 브루노를 할 거고요. <laughs> 우리 위에 위에 아이디 프랭코 있으시네요. 프랭코님도 이제 니값 하셔야죠.
Your team is picking.
이 판 이기면 이제 전설로 갈 거고요.
Eudora. The enemy is picking.
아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해본 결과 사령 랭크 게임은 그렇게 막 많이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No.
귀네비어랑 그레인저를 다 들고 갔네요. 괜찮아요. 저희는 탱커 하나만 있으면은 뭐 괜찮습니다. 일단 프랭코님이 니값을 하셨다는 것만, 그것만 딱 있으면은 이제 이길 수 있죠.
Jawhead.
<laughs> 조에드, 조에드 스킨 이쁘네요. 뭐 조합 나쁘지 않아요. 지금 저희 쪽 조합. 마법사 한 명에 원딜 둘에 암살자 한 명에 탱커 한 명이면 안, 안 나쁘거든요. 저기 조합이 좀 좋아서 그렇지 괜찮아요. 이야 <laughs> 오케이, 저기 조합 좀 인정합니다.
Smash them!
승격전이라고 다를 거 없습니다. 바로 top으로 달립니다.
All troops deployed.
이야, mid에 프랭코를 보낸다고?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야. mid 프랭코, 음, 괜찮지. 원래 탱커가 잘 커야 됩니다, 여러분들. mid로 가가지고 탱커가 잘 커야, 어?
Oh, sorry.
<laughs> 오케이, mid에 두 명. 그럼 top에 올 거는 우라노스 bottom으로 빠졌으니까 조에드랑 라파엘라. 라파엘라 mid 갔으니까 조에드가 오, 어, 뭐야?
Surprise, motherfucker. Blood.
<laughs>
You have been slain.
하하하. 굉장히 당황스럽네. <laughs> 괜찮아요. <laughs> 게임 초반에 죽은 거는 괜찮아요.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일단 브루노가 세기 때문에 일단 정글 먹고 소라게 먹고 하면서 따라가면 되거든요. 어차피 mid에 세 명 다 있을 거니까. 빠르게 이 새끼야, 어딜 다가오노 이 새끼야. 소라게 먹어주고. 어, 왔네요. 이거 잡으면 됩니다. 지금 어차피 stack 다섯 개 다 쌓아, 다 쌓아놔가지고 세거든요. 안돼! 끊긴다 stack. 자, 괜찮습니다. 잡아주면 돼. 어, 에이. 야, 잡아주면 되죠?
You have slain an enemy.
이거 dive 됩니다. 유도라님 이거 몇 대만 때려주시면 바로 dive 가능하거든요. 지금 자, 자, 보십시오.
An enemy has been slain.
일단 초반 딜이 진짜 세요, 브루노가. 그래서 뭣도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는 그냥 무조건 죽는 수가 있거든요. 이제 만회했죠. 초, 초반에 죽은 거. 솔직히 웃긴 장면 하나 뽑았으니까 맞죠? 우라노스님 거기서 알짱거리 만들 텐데. 자, 아, 잘 도망치네. 자, 한 대씩 턱턱 때려줍시다 계속. 자, 온다. 뭐지?
Surprise, motherfucker.
아, 그래도 왔구나. 죽었네요 이거. 이거 세례 써도 어차피 죽는 거라서 이 게임은 이겼어요.
You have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저거 mid 어차피 유도라가 또 보러 가고 못 막겠네요.
Request backup.
그쵸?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이거 진짜 차는 모션에서 minion이 죽어버리면은 축구공이 없어져 버려. 이거 어차피 저 못 잡습니다. 딜러 두 명 아니라 가지고 들어와봤자 엄청 얻어맞고만 가죠. 그냥 계속 때려줍시다. 적팀 정글 없네. 어, 이것도 dive 되겠네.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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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두 개 갖고 노는 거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공 받는 순간에 태클 해가지고 하나 따라오게 만들고 또 한 번 스킬 써가지고 공 두 개 갖고 노는 거죠. 자, 이것도 잡았습니다.
Enemy has been slain.
싸울 때 공 두 개 갖고 노는 게 진짜 중요해요. 저는 이제 연습 좀 돼가지고 공 두 개 싸울 때 갖고 놀 수 있거든요. 지금 말하면서 해가지고 잘 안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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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잠깐만. 오케이. 아! 왜 안 죽죠? 죽을 줄, 어, 밑에 그레인저 오네요. 그레인저 쪽으로 갑시다. 자. 아, 저것도 못 잡겠네. 오케이. 그냥 mid 밀어줍시다. 어이구! 정글 buff 먹고요. 어, 뭔 buff 먹는데 이렇게 많이 와. 이, 이 다 경쟁자입니까? 제가 먹겠죠? 그렇죠? 자, 위에 기네비어. 어차피 일 대일로 싸우면 제가 이깁니다. 그래도 있겠다.
Killing spree.
자, 이거 먹고 가봅시다.
자, 덤벼. 응? 도망을 치지? 자신이 없나? 귀네비어가지고.
You feel that? Sorry.
네, 이 정도 컸으면 진짜 다 일 대 일은 다 이길 수 있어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일 대 다섯 눈물이겠지만. 자, 밑에 싸움 참여합시다. 여기서 조금 칩시다. 이거 다 잡고.
You have slain an enemy.
자, 자리 진짜 잘 잡았죠?
Mega kill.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뭐야, 공, 공 왜 안 따라와? 공 따라오라고 태클 쓴 건데? 좀 늦었습니까, 타이밍? 자, 한 대씩 때려줍시다. 에프지, 에프지! 야, 진짜 한 대 한 대가 아플 거예요. 자, 적팀 버프도 뺏어 먹어주고. 위에 기네비어
Request backup.
가줍시다. 안 오네? 원래 기네비어라는 애들은 전부 다 들어와가지고 막 그냥 올리는 그런 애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쟤는 안 올리네요. 왜 이렇게 살이지? 일단 아, 저 잡고 싶은데 다 왜 다 안 나오지? 타워 옆에서 자신 없나?
An enemy has been slain.
얘들아,
Double kill.
어어어, 잡, 잡읍시다. 여러분들 끌어주세요. 못 끌었죠?
Hey, very nice kick.
자, 어이구, 다 때려주고 때려주고 moving moving moving. 아, 이거 죽었네요. 어, 살았어 나? 오호호호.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야, 유도라. 유도라가 살렸네요. Top 기네비어 잡으러 갑시다. 아, 세례가 없긴 한데 뭐 지금 큰 거 봐서는 아마 안 죽을 거예요. 그 궁 맞아도. 자, 이템 나왔으면 이제 다 나온 거죠. 자, 자, 음, 안 죽어요. 끝. <laughs>
Under attack.
일단 mid 타워 밀리겠네요.
Resurrecting soon.
저거 밀리게 놔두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뭐야, 조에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Request backup.
이거 잡았죠?
Killing spree.
또 왔네? 어, 뭐 싸우던가. 그렇죠?
Double kill.
어, 얘도 잡아줍시다. 자, 여기 태클. 자, 깔끔했죠?
An enemy has been slain.
기네비어.
You feel that?
<laughs> 그럴 수 있지. minion이 끌려올 수 있지.
Your team.
이게 사람들이 한방 한방 데미지가 세졌다고 그냥 평타 딜 세게만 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공속도 가주는 게 좋습니다.
Hey,
공속템도 가면은 그 공 차고 난 다음에 딜 loss 생길 때 그냥 평타 딜로 죽이면 되거든요.
give me the ball.
사, 상관없습니다. 훨씬 많이 때리는 게 나아요, 차라리.
Down.
자, 이렇게 녹여줍니다.
Killing spree.
이거 다 내 딜이에요. 자, 보세요. 그냥 기본 평타도 세거든요. 아, 안 돼. 어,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죽었죠?
Shut down. Ah! Hey, very nice kick. Give me the ball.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딜 보셨어요, 여러분들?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탱커도 살살 녹입니다, 그냥. 자, 이제 끝내면 되겠죠, 여러분들? 뭐 템도 나오고 다 나왔고
Ah, sorry.
저 죽일 사람 없고. 보세요. 딜, 딜.
You feel that? An enemy has been slain.
자, 다 필요 없어요. 다, 다 이깁니다. 솔직히 혼자 싸워도 돼요.
I'm on top of the world.
아, 우라노스 잡았죠, 이거?
You have slain an enemy. You feel that?
자, 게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저 전설 같네요.
An ally has slain Lord.
영주는 보너스인가요? minion 올 때까지 top 타워 밀어주고 minion 오면 이제 끝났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축하합니다! Victory! 오호! 사실 전설 처음 와봐요. 음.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게임할 시간이 없어서 계속 사령에서 머물고 막 영상 찍고 이러느라고. 전설은 돼야 이제 할 말이 있을 것 같아서 전설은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부족하다 하면은 신화까지 찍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